안녕하세요. 6시 내다육입니다. 오늘은 키우고 있으면서도 참 비슷하게 생기고 어쩜 이렇게 얼굴이 닮았을까 하는 아이들을 네 종류를 가지고 와봤거든요. 지금 색깔도 조금씩 다르고 뭐랄까요? 그 느낌도 조금씩은 다 다르지만 늘 보면 비슷하게 생긴 아이들, 헷갈리는 아이들인 것 같아요. 먼저 이쪽에 있는 아이는 청솔, 네, <laughs> 청솔이고요. 여기 있는 아이가 을려심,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는 루비틴트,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는 애심입니다. 제가 애심을 분갈이 했을 때에도 제가 을려심이라고 소개를 해드렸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구독자분이 요거 애심인 것 같다고 얘기를 해주셔서 생각해보니까 요 아이 애심이었어요. <laughs> 저도 을려심으로 여러분에게 소개를 좀 해드렸었는데, 키우고 있으면서도 늘 조금씩은 이렇게 좀 헷갈리고 또 키우다가 안 키우면 다시 또 좀 헷갈려지는 그런 아이들인 것 같아요. 요런 아이들은 이제 넓은 과로 생각을 하면 세덤과에 이제 속하는 그런 아이들이고요. 모든 품종이 튼튼하고 좀 키우기가 편하고 좀 쉬운 다육이 품종들이라서 다육이를 처음 키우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하고 싶은 그런 다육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통 여름형입니다. 5월에서 한 10월 정도에 이제 좀 많이 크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봄, 여름, 가을 이렇게 계속해서 성장을 하는 아이들이고요. 물주기는 그래서 가장 쉬운 2주에 한 번 정도 물을 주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있겠지만, 여러분들이 사는 환경, 그리고 햇빛이 들어오는 정도, 또 통풍에 따라서, 그리고 흙을 얼마나 많이 상토를 넣었느냐, 혹은 마사를 얼마나 넣었느냐에 따라서 물주기는 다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물을 한 번씩 줘보면서 경험을 해보면서 키워주시면 좋은데요. 보통은 그냥 2주에 한 번 정도 물을 줘도 좀 지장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고 싶네요. 요런 아이들은 지금 이제 보시면 목대가 굉장히 잘 만들어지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뿌리의 굵기도 좀 있어서 그래서 이제 좀 키우면 건강하고 또 예쁘게 이제 키워질 수 있는 그런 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너무 뿌리가 가늘지 않기 때문에 요 아이들이 좀 품종이 좀 튼튼합니다. 요 아이들은 햇빛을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들이어서 실내에서 키우기에는 굉장히 조금 웃자람이 있어서 좀 어려운 아이들이고요. 무리를 짓는 종류는 여름철 더위에 조금 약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통풍이 좀 잘 되는 곳에서 너무 더운 여름에는 네, 물을 주지 않아도 충분히 이 잎장에 물을 머금고 있는 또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한여름 특히나 이렇게 고온 다습한 장마철에는 단수를 해주셔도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아이들이기도 합니다. 요 아이들은 뭐 잎꽂이도 되는 아이들이긴 하지만 워낙 이렇게 가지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그 자구가 잘 나오는 아이들이어서 뭐 잎꽂이나 또 꺾꽂이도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쉽게 번식을 할 수 있는 아이들이에요. 요 두 아이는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쌍둥이 화분에다가 두 개를 다 심어 주었어요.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요 아이는 이제 을려심이고요. 요 아이는 이제 루비 틴트인데 참, 네, 많이 닮아 있죠. 그런데 색감이 요 아이는 약간 좀 불투명한, 약간 색감이 좀 하얗게 분이 이제 좀 내려앉는 요런 좀 느낌이 있고, 요 아이는 아주 맑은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. 둘 다 이제 물이 들기 시작하면 이 잎장 끝에 매니큐어를 칠한 것처럼 정말 정말 또 예뻐지는 아이들이지요. 그래서 정말 또 물이 들면 너무너무 환상적인 아이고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이제 청솔인데요. 제가 요 지금 따로따로 되어 있는 아이, 목대가 있는 아이 두 개를 같이 합식을 해 놓은 거예요. 하나는 제가 이제 농장에서 사가지고 온 거고, 요거 하나는 정말 아무것도 없었던 그냥 목대 하나만 남아져 있어서 제가 버렸던 건데, 어느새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고 얼굴이 나와서 이렇게 풍성해진 아이여가지고 제가 다시 주워가지고 요 아이를 이렇게 같이 두 개를 합식을 해 놓은 건데, 생명력이 아주 아주 정말 엄청납니다. 웬만해서는 와, 정말 버렸는데도 죽지를 않더라고요. <laughs> 정말 대단한 청솔. 이게 청솔이 제가 이제 한동안 키우다가 안 키웠던 아이인데, 이게 청솔이 그리워지더라고요. 더군다나 굉장히 가격대가 낮고 저렴한 아이인데도 너무 그 예쁜 초록색의 색감이 너무 예쁘고, 초록색이지만 이 아이도 이제 물이 들면 약간 노란빛으로 물이 들어서 왠지 그 바나나 나무에 바나나가 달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또 받을 수 있는 아이거든요. 그래서 청솔도 진짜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잘 물 관리 좀 잘 해주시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키워주시면 목대도 이렇게 내가 너무 신경 쓰지 않더라도 목대가 아주 반듯하게 자라는 아이여서 이 아이는 너무 예쁘고요. 이 아이는 너무 환상적인, 네, 요건 이제 애심입니다. 제가 분갈이 할 때도 너무너무 정말 예쁘고 신이 나서 분갈이 해줬던 아이인 것 같아요. 이 아이를 제가 농장에서 정말 고르고 골라서 정말 정말 저렴한 가격에 요 아이를 제가 농장에서 보물 찾듯이 찾아가지고 왔던 아이인데, 수형도 너무 예쁘지만 여기 이렇게 밑에 너무 이렇게 빠글빠글하게 이렇게 자구들이 잘 자란 모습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요 아이를 이제 데리고 왔는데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네, 진짜 너무 예쁘죠? 요 애심도 물이 들면 지금 이렇게 잎장들이 조금씩 핑크핑크해졌지만 훨씬 더 그 핑크감이 예뻐지는 아이입니다. 이미 이제 농장에서 굉장히 그 풀분에서 잘 묵었던 아이를 제가 이제 골라왔던 아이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집에 와서도 굉장히 건강하게 잘 이제 자라는 아이들이죠. 너무 물을 많이 아껴주시면 요 아이들이 얼굴이 갈수록 너무 조그만해져가지고 예쁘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지고 있는 얼굴도 사실 큰 얼굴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통풍도 잘 되고 햇빛을 좋아하니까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보통 2주에 한 번 정도 충분히 물을 주시면 이 균형에 맞춰서 굉장히 잘 자라는 아이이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도 한번 그 목대를 키우는 그 굉장히 재미가 있거든요. 요런 아이들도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요런 아이들을 농장에서 사가지고 오실 때에는 밥이 많고 자구가 많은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것도 좋지만 두고두고 이런 아이들을 보시려면 일단은 정말 수형이 예쁜 아이를 사가지고 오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한번 이렇게 수형이 잡아지면 이런 목대가 만들어지는 아이들은 이제 뭔가 수형을 바꾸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처음부터 내가 원하는 예쁜 수형으로 골라가지고 오는 것이 이렇게 자구가 많은 거, 네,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자구도 많고 굉장히 수형도 멋진 아이를 정말 잘 골라온 것 같아요. 그죠? 너무 예쁘죠? <laughs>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. 네. <laughs> 오늘은 살짝 헷갈리지만 너무나도 비슷하지만 정말 예쁘고 사랑스럽고 물듦이 예쁜 이 네 가지 종류의 아이들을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. 아이들을 다 키워보신 분들은 다 구분이 되겠지만 이 다육이를 처음 키울 때는 이 아이가 저 아이 같고 저 아이가 이 아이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오늘은 조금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혹시라도 조금 구분이 될 수 있을까 해가지고 영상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. 그런데 다른 사람이 키우는 거는 맨날 봐도 사실 구분이 안 되더라고요. 내가 키워보지 않으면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다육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나 경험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다육이 이제 다양한 컨텐츠를 또 찍는 유튜버이다 보니까 자꾸 농장에 가서 제가 안 키워본 아이들, 생소한 아이들을 이제 종류별로 많이 키워보려고 노력하거든요. 궁금하신 것들을 좀 제가 컨텐츠로 많이 담기 위해서라도 잘 모르는 아이들을 좀 키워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은 요 네 가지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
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좋은 이야기와 재미있는 또 예쁜 영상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안녕.